뭐야, 왜? <laughs> 아, 미치겠네, 진짜, 씨. 아, <laughs> 진짜. 씨, 멍청이들밖에 없어, 여기. 아이, 진짜, 너희 건드리지 좀 말라고. 아이씨, 미치겠네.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! 아! 아! 망했다. 아, 제가. 아, 진짜. 야, 우리 이거 할 수 있는 거 맞아, 이거? 우리? 어? <laughs> 아! 아, 그냥 쭉 옆으로 더 갔어야, 더 가면 되네, 그냥. 빨리 다시 해, 멍청이들아. 빨리 다시 하라고. 그래, 모함다 해, 빨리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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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! <laughs> 쓰레기 맵. 아니, 배틀에서 이게 왜 나와, 배틀에서. 어? 아이, 진짜. 어차피 붕붕이 두 마리 잡아야 돼가지고, 뭐야, 이거. 뭔데, 이거. 아, 저 고양이, 뭐야. 고양이가 아니네? <laughs> 아, 미친, 망치 깼어. 저. <laughs> 아이씨.
뭐야? 뭐 어떻게 가 이거? 감사합니다. 갈게요. 아이 나와! 나오라고. 아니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? 아? <laughs> 아 미친. 야 미쳤나 진짜 이거. 아 미친 새끼들아. <laughs> 그걸 깨면 어떡해 씨. <laughs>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. 아씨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아이 멍청. 아이씨 진짜 개빡치네 진짜. 아, 저 끝까지 어떻게 올라가냐고 저거를. <laughs> 미치겠네 진짜. 아 나와 씨. <laughs> 오지마 오지마 씨. 오 이거 뭐야 이거. 아이 뭐니 이건? 오, 와 놀래라 씨. 아니 뭐야 이거는. 아이씨 야.
뭐니 이건? <laughs> 아, 잠깐, 못 올라가잖아 이거. 나 이거 못 올라가. 아, 미쳤냐고. <laughs> 아니 진짜 미쳤냐고 이거. <laughs> 아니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. 아 씨. 아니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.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?